2022년 사순절 묵상 15일차입니다. 오늘은 화평의 의논, 화평의 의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잠언 12장 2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마음 맞는 사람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면 마음도 풀어지고 스트레스가 해소되지요. 그리고 뭔가 함께 일을 하면서 멋진 일을 완성시켜 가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 누구를 만나서 무엇을 의논하는가가 우리 삶을 결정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다. 악은 혼자 꾀하지 않죠. 함께 만나서 누구를 쓰러뜨릴까? 자, 누구를 통해서 내가 유익을 취할까를 함께 고민하며 논의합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에는, 악을 꾀하는 마음 속에는 속임이 있을 수밖에 없죠. 남을 속여서 내 것을 취하는 악한 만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생각에는 악을 꾀하면 내게 유익이 있고 더 많은 것을 얻어서 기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이에요. 남을 속이는 마음에는 불안함이 있고 두려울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화평을 의논하는 사람, 내 것을 나누어주고 내가 기꺼이 남을 높여주면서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참된 희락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내가 남을 높여줄 때, 내가 남을 위해 기꺼이 양보할 때 진정한 기쁨이 있다고 하는 말씀이십니다. 세상의 법칙과는 다른 믿음의 법칙, 내가 다른 사람을 빛나게 할 때 함께 기쁠 수 있는 것, 여러분, 이것을 오늘 한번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요? 생각해 봅시다. 내가 오늘 몰두하는 생각과 의논은 과연 무엇을 위한 것인가요? 과연 나의 성공과 나의 앞날을 위한 것입니까? 아니면 진정한 희락을 위한 것입니까? 화평을 의논할 때, 평강을 의논할 때 비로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십니다. 하나님 안에 누리는 진정한 희락이 우리에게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만남은, 우리의 미팅과 회집은 과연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과연 무엇을 얻기 위한 것입니까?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만남이 화평의 의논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자리가 참된 희락의 자리가 되고 참된 기쁨이 넘치는 복 있는 만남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의 교회에서, 우리의 구역에서, 선교회에서 수없이 많은 화평의 의논이 일어나는 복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